나는 자연인이다. 많이들 아시죠? 이 프로그램이 지상파 교양 프로그램 포함 동시간대 시청률 1위라고 합니다. 2012년도 8월부터 방송 시작이라고 하니 벌써 13년차 되는 장수 프로그램으로 그야말로 국민 힐링 교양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했고요. 꾸준한 인기를 얻으면서 당신은 지금 행복한가? 라는 물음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소박하면서도 정겨운 자연의 삶을 그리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고 합니다. 이걸 실제로 구현을 하려면요, 산을 구입하시고 작은 농막을 설치하셔서 산을 가꾸면서 하나씩 배워 나가시면 될 텐데요. 그러한 일환으로 오늘 물건을 준비해 봤습니다. 농막 설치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 매물 보고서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농막은 허가가 아니라 신고를 해야 하는 가설 건축물이고요. 농림축산식품부의 답변사항을 참고해보면 농업 생산에 필요한 시설로 농자재 보관과 작업자의 휴식 및 간이 취사를 위한 용도로 연면적 6평 이내 요건을 요하고 있습니다. 다락은 가능하시고요. 바닥 콘크리트는 안됩니다. 그린벨트 지역이나 농업진흥구역, 절대농지이죠. 여기도 설치는 가능합니다. 주의하실 사항은 밤잠은 안 된다라는 거고요. 농막 신고 시 주말에 농사 짓고 자고 가려고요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냥 농막 신고하러 왔어요 하시면 됩니다. 농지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임야 산이죠. 산에서는 임야 농막이라고 하는데요. 요 요건은 일단 산지 일시 사용 신고를 통해 부지면적 60.5평 미만이어야 하고요. 주거용이 아닌 역시 작업 대기 및 휴식 공간으로 전체에서 25% 이하여야 하고 농림 어업인이어야 합니다. 또 그러면 임업인이 되어야 하겠는데요. 또 임업인 요건을 살펴보시면 여러 개가 있지만 기본으로 임야를 소유하시고 소규모로 90일 이상 임업에 경영한다면 가능하시겠습니다. 반드시 지자체에서 요건은 꼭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요건 살펴봤고요. 민원 행정처리는 지자체 민원실에 가셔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서, 그리고 간단한 배치도와 평면도, 부동산 등기사항 증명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신고하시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신고 필증 나와서 이제 전기와 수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사항 다 알아봤고요. 이제 산으로 들어오시고 나는 자연인이다 꿈꾸시면서 건강과 힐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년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하는데요. 도시 삶에 지치신 분들이 산속을 찾아서 깊은 산속으로 산속으로 휴식과 힐링을 찾아 떠난다고 합니다. 오늘 물건 이러한 곳으로 적합하겠는데요. 도로 국유지로 접해져 있는 상태로 자동차로 접근 가능하십니다. 저렴한 가격 1억 원으로 임야 구입하시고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물건 위치 살펴보시면요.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 신양 IC를 기준으로 자동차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거리상으로는 15km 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물건 보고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경계선은 빨간색 표시로 보이시는 곳이고요. 회색 부분이 도로로 접해져 있습니다. 가격은 1억 5,332만 원이고요. 토지 면적은 7,666평, 토지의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 생활, 산속에서 힐링 찾고자 하는 분에게 적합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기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물 등록 및 촬영 문의 무료이오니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